안녕하세요, 하노인간. 오늘은 가죽 자켓 하울을 할 거예요. 두 벌이 있죠? 싱글라이더, 더블 라이더가 있는데 AGINGCCC라는 회사의 제품이고 지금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판매가 다시 되고 있어요. 다시 열리기로 되어 있다고 전 봤거든요. 저는 그 전에 이제 펀딩을 통해서 구매를 했고 이제 추석 전날부터 재펀딩이 이루어져서 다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후기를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디즈라는 이제 크라우드 펀딩하는 사이트인데 앵콜 펀딩을 하고 있어요. 벌써 백오십칠 퍼센트 달성입니다. 패션 부분 일 위라고 해요. 이렇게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구매자로서 리뷰를 해드리는 거고, 이제 제조사로서 어떻게 어필을 하는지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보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제 퉁퉁한 사람보다는 이제 모델이 입었을 때 느낌을 보시고 이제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랑하시는 액션 플리츠에 대한 그 부분이에요. 시행착오가 있었던 거를 좀 개선했다고 이제 또 말씀을 해주셔서 괜히 혹하죠. 이런 거 보면 예, 사이즈 같은 거를 보실 때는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신체 치수별로 이렇게 나온 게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더 구매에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이거 보고 구입하세요. 저는 이제 백칠십일에 칠십팔 킬로그램로 아주 매우 풍만한 몸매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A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돼서 사이즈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꽤나 친절하게 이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자켓을 산 이유는 일단 가격입니다. 가격이 일 번이었어요. 왜냐면 가격이 이렇게 좋지 않았으면 굳이 다른 용도가 있어도 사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 더블 라이더는 왜 샀냐면 여기 보시면 견장이 없어요. 제가 더블 라이더 견장이 있는 걸 한번 가지고 있는데 저는 라이더 자켓을 이렇게 안에 입고 겉에 뭐 트렌치 코트나 이제 겨울에도 코트도 있잖아요. 그걸 덮어서 오버로 입는 걸 좋아하는데 견장이 있으면 어깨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면 좀 보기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견장이 없는 가죽 자켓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때마침 가격도 괜찮아서 구매를 했고, 그리고 또 좋은 게, 그리고 이건 개인적인 취향인데 이 카라 부분이 지금 이렇게 누웠잖아요. 몸판에 따라서. 이렇기 때문에 위에 뭘 하나 더 입어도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었으면 좀 이제 카라끼리 부대껴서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눕혀 있어서 좀 괜찮은 편인데, 한 가지 더 좋았을 뻔 했을 점이 뭐냐면 여기 어차피 리벳 장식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저기 안 보이게 스냅 하나를 놔서 이걸로 스냅 버튼을 바꾸고 이렇게 고정을 해서 이렇게도 고정이 되게 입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마치 티셔츠 입었을 때 승모근이 이렇게 나오면 어깨가 좁아 보이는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으면 어깨가 좀 좁아 보이는 감이 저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었을 때 이거를 이렇게 채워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어깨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예. 그거 말고는 아주 그냥 심플하고 클래식한 더블 라이더 자켓이에요. 겉감도 양가죽 백 퍼센트거든요. 나파 가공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번지르르 해서 이게 AGINGCCC라는 brand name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가죽 제품이다 보니까 숙성이 필요해요. 아주 aging, aging이 숙성, 뭐 연륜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죽이 지금 되게 좀 반질반질해요. 처음에 약간 어, 레자 느낌이 났는데 가죽이니까 입다 보면 조금 더 가죽 느낌이 더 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 뭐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디테일 같은 거 보면 굉장히 심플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있는 지-, 지-, 포켓, 지퍼 이런 게 되게 부드러워요. 부자재도 좋은 걸 쓴 것 같아요. 여기 있는 포켓들 전부 다 리얼이에요. 가짜가 없어요. 수납 공간이 아주 좋고, 주머니에 보시면 이렇게 가죽 짜투리가 들어갔죠? 이걸로 이제 만약에 여기가 흠집이 났다 그러면 뭐 수선할 때 쓰라고 이렇게 넣어주신 것 같아요. 좋은 배려죠. 속주머니도 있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심플하게 아주 심플한 라인이에요. 딱 군더더기 없이 좋은 라이더 자켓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더 좋은 라이더 자켓도 있죠. 하지만 이게 가격이 십오만 원, 약 십오만 원, 뭐 여러 가지 펀딩 그게 있더라고요. 약 십오만 원에 백 퍼센트 양가죽 더블 라이더를 사면 저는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성비는 이게 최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이 만약에 있더라도 가격대 성능비를 따지는 거니까, 예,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죽이 너무 번들번들한데 이거는 입다 보면 해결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 싱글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싱글은 이 카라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상대적으로. 예. 그리고 아주 심플한, 정말 심플하고 간단한 싱글 라이더입니다. 보시면 가슴에 포켓 말고, 여기 있는 포켓 말고는 딱히 디테일이 없어요. 여기는 속주머니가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 있고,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아, 요크랑 가운데 심이 들어간 아주 심플한 스타일이에요. 아주 심플하죠. 여기도 이제 소매 정도는 이렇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겨드랑이에 이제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아일렛을 박아놔서 공기가 좀 빠질 수 있게 해놨어요. 왜냐면 가죽이다 보니까 이제 안 빠질 수 있어. 안감까지 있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에 있는 어떤 습기나 수분을 좀 나갈 수 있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액션 플리츠라고 되게 편합니다. 그거 사이트 펀딩하는 거 보시면 뭐 거기서 복싱도 하고 막 하시던데 어 정말 편해요. 굉장히 편합니다. 이게 주름이 꽤 많이 주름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어. 불편하지 않은 가죽 자켓이고 야들야들해요. 어. 가죽도 양가죽, 어린 양가죽을 썼기 때문에 야들야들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벌 다 살려고 입었으니까 이것도 떼고, 네, 그렇게 해서 저는 두 벌 다, 왜냐면 필요했었어요. 오히려 싱글 라이더를 잘 안 가지고 계세요. 근데 저는 이 가격에 똑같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아, 만원 차이였나? 이게 만원 정도 비쌌나? 그랬는데 저는 이 가격에 이 가죽 자켓 두 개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벌에서 삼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 웬만한 어떤 브랜드 레자로 만든 자켓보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품질 검사를 굉장히 까다롭게 하신다고 했는데 저는 싱글 라이더에 쓰인 가죽이 더 좋아 보여요. 이제 개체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 정도 뽑기는 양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AGINGCCC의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아주 저렴하게 나온 가죽 제품 두 벌을 리뷰했습니다. 가을에 이제 가죽 자켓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때 가죽 자켓들을 여러 가지 보실 때 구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